탄핵 반대는 내란에 동조하는 행위입니다. 역사에 남겨야 합니다. 강대식 의원, 강명구 의원, 강민국 의원, 강선현 의원, 강승규 의원, 고동진 의원, 곽규택 의원, 구자근 의원, 권성동 의원, 권영세 의원, 권영진 의원, 김건 의원, 김기웅 의원, 어서 돌아오십시오. 김대식 의원, 김도읍 의원, 김미애 의원, 김민전 의원, 김상훈 의원, 김석기 의원, 김선교 의원, 김성원 의원, 김소희 의원, 김승수 의원, 김용태 의원, 김위상 의원, 김은혜 의원, 김창겸 의원, 김재섭 의원, 김정재 의원, 김종양 의원, 김태호 의원, 김형동 의원, 김희정 의원, 나경원 의원, 박대출 의원, 박덕흠 의원, 박상웅 의원, 박성민 의원, 박성훈 의원, 박수민 의원, 박수영 의원, 박정하 의원, 박정훈 의원, 박준태 의원, 박충권 의원, 박형수 의원, 배준영 의원, 배현진 의원, 백종헌 의원, 서명욱 의원, 서범수 의원, 서일준 의원, 서지영 의원, 서천호 의원, 성일종 의원, 송석준 의원, 송언석 의원, 신동욱 의원, 신성범 의원, 안상훈 의원, 엄태영 의원, 우재준 의원, 유상범 의원, 유영하 의원, 유용원 의원, 윤상현 의원, 윤영석 의원, 윤재옥 의원, 윤한홍 의원, 이달희 의원, 이만희 의원, 이상휘 의원, 이성건 의원, 이양수 의원, 이인선 의원, 이종배 의원, 이종욱 의원, 이철규 의원, 이헌승 의원, 인요한 의원, 이미자 의원, 임영득 의원, 장동혁 의원, 정동만 의원, 정성국 의원, 정연욱 의원, 정점식 의원, 정희용 의원, 조경태 의원, 조배숙 의원, 조승환 의원, 조은희 의원, 조정훈 의원, 조지현 의원, 주진우 의원, 주호영 의원, 진종오 의원, 최보윤 의원, 최수진 의원, 최은석 의원, 최형두 의원, 추경호 의원, 한기호 의원, 한기하 의원. 국민의힘은 내란 공범이 될 것인가? 국민의 편에 설 것인가? 탄핵 반대는 망국의 길로 가는 을사오적 같은 길입니다. 주권자인 국민이 명령하고 있습니다. 어서 돌아오십시오.